오늘은 신생아들 관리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그래요. 예. 조금 더 이따가 올려 그러는데 지금 이제 신입 산모들이 애기 돌보는데 너무 불안하고 무서워하고 그러다고 제가 아는 부분에서 저보다 잘 아는 분이 충분히 많겠지만 신생아들은 기본적으로 사랑을 대해야 돼요. 엄마가 어 이제 돌보는 보호자가 마음이 급하면요, 애들이 깊이 안 자요. 불안했어. 마음은 전달되는 거거든요. 근데 충분히 안아주고 재우면 되는데 조금 안고 눕히고 조금 안고 눕히고, 특히 제가 산모들한테 말하는 거는 집에 가서도 어, 막 빨리 할, 해야지 애 세워놓고 이렇게 마음속으로 다짐하고 있잖아요. 그럼 애가 잘 안 자요. 엄마 마음을 읽어요. 애들이 어, 영이 맑다 그러죠. 그러면 캐치가 엄청 빨라요. 특히 예를 들어서 모유수유를 하잖아요. 모유수유가 힘들죠. 왜냐하면 그 젖바는 힘으로 살면은 성공 안 하는 게 없대죠. 그러니까 신생아가 끽해봤자 삼 킬로그램에서 왔다 갔다 한단 말이에요. 근데 젖은 조그마한 구멍에서 막 나오니까, 그리고 빠는 그 젖꼭지가 다 다양해요. 큰 사람도 있고 작은 사람도 있고 적당한 사람이 적당하면 좋겠지만 작은 사람은 작은 대로 입에 이게 빡 안 들어가고 큰 거는 큰 그대로 그냥 너무 크니까 애가 삼키기가 힘들단 말이에요. 물론 이제 둘째, 셋째 엄마 같은 경우는 좀 잘하지 그래도 안 빨라 그래요. 그러면 엄마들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일단은 연습을 시키고 그대로 보충을 해야 되는데 엄마들은 십 분, 십오 분, 한 삼십 분 애가 지쳐 있으니까 빨다가 자는 거예요. 너무 힘드니까. 그러면 정말 나중에 분유 줄 때도 못 먹을 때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가끔씩 음, 분유도 안 먹어요. 많이 먹었는데 전혀 아니라고. 지금 너무 힘들어서 그래. 좀 한 오 분 있다가 애가 일어날 거라고 그때 먹여주세요 하는 경우가 참 많거든요. 근데 그러면 그 양을 다 먹어요. 지 분유 양을. 거의 안 빤 거예요. 그래서 산모들이 가서 유축을 바로 해야 돼요. 세 시간 간격으로 삼십 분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한쪽 이렇게 세트를 해갖고 계속 젖꼭지만 손상되면 애도 빨죠. 유축도 하면 젖꼭지가 손상되면 피도 나고 막 그러거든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오 분, 오 분, 오 분, 세 세트. 그럼 삼십 분이 돼요. 응. 그러면 젖꼭지도 손상 안 되고 세 시간 간격 삼십 분. 이걸 꼭 지켜주셔야 돼요. 이런 경우가 참 많아요. 음, 다음에 지금 베트남에 계시는 분 스토리를 이야기할 건데, 왜냐하면 차 초보 엄마잖아요. 근데 애를 빨면은 애가 지쳐가 자는데도 그냥 애가 먹다 생각하거든요. 무조건 보충을 해야 돼요. 음. 일단은 모유가 작게 나오니까 아까우니까 내가 애가 팔십을 먹는다 그러면 이십 먹었다 생각하고 한 육십을 보충하고, 그래도 부족하면 좀 더 이상 데워가 먹이면 되잖아요. 근데 엄마들은 그냥 들리면 <laughs> 또 애가 또 울어요. 오 분도 안 됐어. 배가 고프니까. 애가 배가 고프고 충, 그러니까 배가 불러야지 충분해야지 애가 잘 자거든요. 그리고 기저귀도 깨끗해요. 제일 순위 기저귀를 먼저 봐야 되고, 그 다음에 수유 시간. 입꼬리를 만져보면 애가 움직여, 따라 움직여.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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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요. 그걸 보면서 애를 꼭 먹여야 되고요. 그리고 꼭 응, 충분히 마음 급하게 먹이지 말고, 그리고 다음에는 이제 제가 어떻게 애들을 관리해야 되는지, 옷을 어떻게 입어야 되는지, 일단 엄마들은 초보니까 마음을 느긋하게 생각하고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러면 실수하게 되고 애가 울, 울어서 잘못된 거, 애를 안 울어서 위험하거든요. 그렇게 생각하시고 느긋하게 애를 다루고 사랑의 눈빛으로, 목소리도 차분하게 사랑의 목소리로 칭찬 많이 해주고, 그게 정말 정말 중요해요. 예쁘게 키우시고, 우리는 정말 어, 아기를 낳은 엄마들은 정말 보배를 낳은 거예요. 너무 사랑스럽고 예쁜 이 귀한 시국에 애를 볼 수 있다는 것도 너무 행복한 거예요. 예쁘게 키우시고 다음에도 좋은 영상 보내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직장을 다니니까 이거를 한번 올려보려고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다음에 더 알찬 거 올려드릴게요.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요. 오늘도 내내 행복하세요.